그러면 하루에 평균 몇 분 정도 방문하세요?
150명 정도 평균 오고 많게는 200, 250명 정도. 유동인구가 많은 게 꽤 중요한 업종이에요. 왜냐면
네, 안녕하세요. 김PD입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 송파동 아파트 단지에 숨어있는 찐 맛집, 바로 찹쌀 꽈배기 가게입니다. 이 동네 아파트도 많고 초등학교, 중학교도 많아서 학생들, 학부모들, 주민들까지 유동인구가 굉장하다고 하는데요. 그냥 꽈배기 가게 아니고요. 아버지와 딸이 함께 운영하고 있는 찐 가족 창업 가게입니다. 게다가 소자본으로 창업했는데 단골 비율이 무려 70%까지. 대체 찹쌀 꽈배기로 사장님은 돈을 어떻게 벌고 계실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저희 한번 같이 만나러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두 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금서당 꽈배기집을 운영하고 있는 유재주입니다.
네, 저는 딸 유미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메뉴가 굉장히 다양해 보이는데 여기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가 혹시 어떤 걸까요?
학생들은 소떡소떡이나 이런 치즈볼이랑 핫도그 이런 걸 좋아하고요. 학부모님들은 이런 고로케, 속이 든든한 고로케 같은 걸 좋아하시고요. 어르신분들은 이런 꽈배기랑 도넛, 그리고 팥도넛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그러면 저는 꽈배기랑 고로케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로케는 혹시 어떤 거 주문하실 거예요? 지금 대파 크림치즈 고로케가 제일 잘 나가고요. 신메뉴예요.
그러면 저는 대파 크림치즈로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여기 앞쪽으로 넣어주시겠어요?
이 터미널을 이렇게 앞에다 두고 사용하시네요.
맞아요. 저희가 이렇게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저희가 만지는 게 아무래도 그때 코로나 시즌부터 해서 불편하신 분들이 많아서 손님들이 꽂을 수 있게 앞에다 놓고 있습니다.
이 터미널 같은 경우는 애플페이랑 삼성페이를 다 지원을 하는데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까요?
젊은 층 같은 경우는 결제 수단이 그 핸드폰이라든가 페이 결제를 많이 선호를 해서 시간도 단축할 수 있고 좋습니다.
이 터미널 덕분에 결제 속도도 빨라지고 확실히 매장 운영하시는 데는 편하실 것 같아요. 창업하게 된 계기가 좀 있으실까요?
제가 의료 쪽에 일을 하고 있었었고요. 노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던 찰나에 못난이 꽈배기를 접하게 됐었습니다. 딸한테 권유를 좀 했고요. 우연치 않게 계기가 돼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학교랑 학원가가 좀 몰려 있어서 학생 손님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실제로는 어떤 손님들이 좀 많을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주 고객층들이 초등학생, 중학생 친구들이고 그리고 학부모님들.
그러면 하루에 평균 몇 분 정도 방문하세요?
백수로 따지면 150명 정도 평균 오고 많게는 200, 250명 정도 이렇게.
가장 바쁜 피크타임은 애들 하교 시간일까요?
맞아요. 그래서 오후 2시부터 4시 정도.
꽈배기 가게는 보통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창업을 해야 될까요?
유동인구가 많은 게 꽤 중요한 업종이에요. 왜냐면 이런 시각적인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갓 튀기고 지금 방금 막 나온 이런 거를 바로 오셔서 보시고 사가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배달도 배달하지만 배달보다는 매장에서 직접 구매하시는 손님들이 훨씬 비중이 많아요.
본격적으로 이제 창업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 하는데요. 꽈배기 가게가 소자본 창업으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창업하실 때 초기 비용이 어느 정도 드셨을까요?
보증금, 관리금 해서 한 6, 7천 정도,
투자금을 회수하기까지는 이제 어느 정도 걸리셨을까요?
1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원래 생각하시던 기간도 1년이셨을까요?
원래 기간은 한 18개월 정도, 남들보다 좀 더 빠른 시간에 했고 1시간 더 늦게까지 영업해서 단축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주변을 보니까 뭐 초등학교도 있고 아파트 단지가 굉장히 많던데 임대료나 뭐 여러 가지 유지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은데 줄이기 위해서는 혹시 어떤 고민을 조금 해보셨을까요?
송파 지역이다 보니까 그 상가 임대료가 좀 비싸고 인건비 비용은 끝타임제로 해서 가게에 도움이 좀 됐습니다.
매출을 올리실 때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어떤 게 있으셨을까요?
고객 관리 시스템을 사용을 하는데 저희 가게 특성상 학교 애들 학부모가 많으니까 부모님들이 오셔서 미리 선불권식으로 결제를 미리 해놓고 가세요. 애들이 이제 하교하고 학원 가기 전 그 시간에서 간식 잠깐 사 먹는 타임, 그럴 때 와서 애들이 이제 사 먹고 가거든요. 부모님들도 좋고 저희도 좋고.
그런 선불권이 있으면은 단골 고객을 관리하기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터미널을 따님분께서 이제 구매를 하셨잖아요. 아버님이 쓰시기에는 혹시 걱정은 없으셨을까요?
버벅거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안에 있는 UI가 편리하게 되어 있어서 잘 사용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아버님은 최신 그 전자제품을 사용하시는데 좀 익숙하신 편이실까요?
메뉴를 보고 숙지를 좀 하고 사용했는데 다른 단말기보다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 바로 이해할 수 있게끔 됐었습니다.
가족 경영하시면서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어려움이 많죠.
어떤 <laughs> 어려움이 있으셨을까요? <laughs> 너무 어려우셨어요.
아니, 웃겨서.
아. 꽈배기집을 좀 창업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두 분은 어떤 조언을 하실 수 있을까요?
저희 꽈배기집 같은 경우는 발품을 많이 팔고 노력만 한다고 하면은 뭐 큰 돈은 벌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소자본 투자 대비해서 아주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게 꽤 중요한 업종이에요. 백수로 따지면 150명 정도 평균 오고 많게는 200, 250명 정도 이렇게.
인건비 비용은 끝타임제로 해서 가게에 도움이 좀 됐습니다.
부모님들이 오셔서 미리 선불권식으로 결제를 미리 해놓고 가세요.